꽤 큽니다. 예. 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TV 안중호입니다. 예, 오늘은 아침부터 가까운 데로 왔습니다. 의왕의 청계 낚시터인데, 예, 지금 10년 만에 다시 재오픈을 하셨어요. 한 두세 달 정도 되셨다는데 날씨는 지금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여기를 그리고 낚시터가 아주 크진 않은데 한 400평 정도 됩니다. 그쪽이만. 근데 밖에 하우스를 굉장히 크게 원래 운영을 하셨었대요, 과거에. 그래서 한 10년 동안 쉬고 계시다가 지금 다시 운영을 하시려고 문을 열어가지고 지금 하는데 한 내년부터는 더 보수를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입어료는 2만 원인데 지금 굉장히 오면 느낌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10년 만에 왔는데도 지금 아직 정비가 좀 덜 단 상태거든요. 근데 오픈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소문이 좀 덜 나가지고 많이 좀, 근데 원래는 떡붕어탕을 많이 운영하시다가 지금 떡붕어탕으로 해서 중층 낚시 위주로 운영을 하시다가 지금 10년 동안 저기 쉬고 다시 오픈을 하시면서 향붕어를 좀 넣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분위기를 올림 낚시도 좀 될 수 있게끔 내년부터 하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잔교도 좀 없애고, 왜냐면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3.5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에 분하고 낚시대가 거의 부딪힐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잔교를 없애고, 여기 안에 지금 요 야외 탕은 크진 않아요. 탕이 크진 않고 400평이라. 근데 그 하우스는 굉장히 큰데 하우스도 지금 올해는 운영을 안 하신다 그래요. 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여기 아스팔트 포장 싹 돼 있고요. 굉장히 단장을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빡 보시면 나무로 이렇게 아주 정리정돈이 된 듯한 느낌의 낚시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중층 위주로 많이 하시다가 요 각목이 쫙 설치돼 있어요. 이렇게. 그다음 이제 내년쯤에는 다시 여기 정비를 전체 하실 거래요. 그래서 여기 잔교, 여기가 잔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잔교도 없애지고 그렇게 해서 지금 근데 수심이 3.5m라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요쪽에 여기 지금 일단 오늘 올해 오늘 지금 요는 요 잔교에서 중간쯤에서 할 거거든요. 저는 오늘 그래서 한 중층 낚시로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수심하고 다시 측정을 해보고 그거에 맞게 중층을 지금 오늘은 양단고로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주체는 여기 아무데나 아스팔트 있는데 편한데 아무데나 하시고 되면 되고요. 요새 좀 오픈하신 지 2, 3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소문이 좀 들나서 손님들, 조사님들이 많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가깝고 서울에서 의왕이니까요. 의왕 청계 낚시터 예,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관리 사무실인데 젊은 남자 사장님 계신데 지금 와 보시면 여기 커피 이렇게 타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테이블에 준비가 다 돼 있으니까 물 끓여서 이렇게 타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떡밥 그릇은 여기서 쓰시면 돼요. 떡밥 그릇은 가능하고 뜰채하고 수건은 이제 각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커피 이렇게 타서 여기서 드시면 됩니다. 그럼요. 여기 커피포트도 있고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다른 유자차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래서 드시고 싶으면 여기 개수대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굉장히 뭔가 이렇게 느낌이 좀 정리가 잘 된 듯한 느낌인데 내년에는 굉장히 정비를 잘 하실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다 준비가 다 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 10년 전에는 아주 여기 유명했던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서울 쪽에선. 예, 중층 낚시로 아주 유명했던 곳인 것 같은데 지금 잠깐 10년 쉬셨다가 지금 오픈을 하셔가지고 조사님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소문이 나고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쯤에는 여기 재정비 하시면 아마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다시 사장님이 안내를 해주셨는데 저 중간쯤 저기 보시면은 좌측에 파라솔 설치 안 된 세 번째 기둥 꽂힌 데가 있거든요. 거기 정도서부터 바닥 공사를 파내는 걸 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넘어 저쪽 좁은 쪽으로 넘어가는 쪽은 한 2.7m, 원래는 전체 2.5m였었대요. 근데 2.7m 정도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쪽 안쪽으로는 내림 낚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석축으로 테두린 돼 있는데 안쪽이 3.5에서 3.7m까지 수심이 굉장히 깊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손을 조금 조금씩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지금 올 겨울 나고 내년에는 상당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깝고. 예, 그리고 여기 관리사무실 옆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문도 아주 예쁘게 <laughs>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개수대 옆에 있고요. 그래서 화장실 안을 들어오니까 아주 아담하게 깨끗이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남자, 여자는 안에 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석영 보시면 되고요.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안에 식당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데 식당은 운영을 안 하시고 식사는 시켜 드시는 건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안에 지금 사장님 앉아 계시고, 예, 이렇게 지금 여기 돼 있습니다. 개가 큰 게 한 마리가 있는데 사람을 엄청 따라요. <laughs> 예.
예, 지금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져 가지고 지금 예, 하우스 낚시를 운영하시면 좋겠는데 하우스 낚시는 내년부터 이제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약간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지금 <laughs> 일단 수심이 어느 정도 되고 고기가 어디 쪽에 분포되는지 탄화를 결정해야 되니까요. 예, 일단 열심히. 예, 불이 붙었습니다.
지금은 전혀 아무것도 안 나타납니다. 이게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바로 이제 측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오, 예. 내가 투척할 정도의 위치를 보고 오늘 몇 척을 할 건지, 중층 낚시에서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탄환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예, 고기가 어디층에 유영을 하고 있는지 주로 그런 걸 다 보면서, 예. 그래서 뭐 이거 거의 2만원짜리 낚싯대인데 벌써 녹이 잔뜩 슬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보시고 좀 늘리신 상태에서, 예, 이걸로 줄이 좀 꼬였네요. 예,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거를 가볍게 내 투척할 곳으로 던져봅니다. 바로 수심이 나오거든요. 지금 어휴, 4m에서 4m 나오네요. 예, 물 온도는 10.5도고요. 지금 표면에 고기가 많습니다. 고기가 지금 여기가 향붕어 쪽으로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31cm, 30cm 조금 적진 않네요. 29cm 여기 쫙 뜨고 있습니다. 20 위에 지금 이게 측정이 60cm부터 45m까지 측정이 되기 때문에 수면에 고기들이 있으면은 이게 거의 위쪽으로 뜹니다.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고기가 이게 거의 표층에 지금 많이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물의 온도는 10.5도고요. 지금 4m, 4.1m, 3.9m 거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거에 맞게 척수를 결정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3.9m. 수온이 아주 낮은 편은 아니거든요. 지금 현재. 예, 일단 요건 접을게요. 그래서 예, 지금 수심은 4m 가까이 나오는 4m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저는 이 표층에 많이 고기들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미터 낚시로 해서 한 9척이나 9척으로 단척으로 해서요. 지금 양단고로 해서 좀 집중적으로 요 앞에 쪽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좀 해보다가 일단 후계열 바라케를 쓰다가 좀 치어가 많다든지 이럴 경우는 좀 이제 또 포테이토로 변경을 해야 되겠죠. 포테이토는 굉장히 아주 분위기도 좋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느낌이. 예. 지금 목좌대를 다시 한번 오늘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주 상당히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좀 무게가 있는 게 딱 하나 흠인데, 예.
10척으로 하겠습니다. 10척으로. 10척으로 하고. 예, 양단구로 해서 오늘 10척 하는데 오늘 <clears throat> 목줄은 30cm, 40cm로 하나 두 개를 목줄을 했거든요. 그리고 미터 낚시로 하고요. 예, 후계열 예, 파라케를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예, 배합법은 따로 글 올리니까 참고해서 봐주세요. 아, 저쪽에도 야외 화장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거의 날씨가 추워지는데도 그래도 수온은 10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예, 아주 비활성기라고 볼 수는 없고요. 가을이니까요. 예.